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은 담대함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호주의 브리즈번의 목사님 집에 아들이 한 명 태어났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선천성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아, 그의 이름은 많이 아시겠지만 닉 부이치치입니다. 아, 그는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두 팔과 두 다리가 없습니다. 결혼했지만 아내의 손을 잡아줄 수도 없고 아이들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나 그는 그 몸으로 골프도 하고 수영도 하며 컴퓨터의 자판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 발가락 두 개로 성경을 넘겨가면서 성구를 정확하게 찾아내기도 합니다. 아, 물론 그의 나이 열 살 때 자신의 모습에 굉장히 절망해서 자살을 시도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는 자기 자신을 용납하게 되었고 담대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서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대학에 진학해 회계학과 재무학을 복수 전공했습니다. 그것을 끝나지 않죠. 그는 온 세계의 많은 곳에 다니면서 간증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면서 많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희망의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아, 그는 이천십 년 한국에 방문해서 강연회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자신을 소개하려고 나왔는데 그만 중심을 잃어버리고 옆으로 쓰러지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스태프도 놀라고 관중석에 있는 사람도 놀래고 모두 다 놀래서 어, 여기저기서 웅성거리면서 얼른 빨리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사람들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닉이 마이크로 청중들에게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저는 지금 넘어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제게는 팔이 없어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제가 일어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저는 결코 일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리에서 넘어지면 일어설 수가 없었고 그것이 너무 절망스럽고 비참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혼자 힘으로 일어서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죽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 노력해서 마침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닉은 그 말을 함과 동시에 머리를 바닥에 대고 자신의 모든 몸의 힘을 이용해서 똑바로 일어앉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치죠. 그는 그때 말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넘어져 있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일어나십시오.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두 팔과 다리가 없는 제가 일어설 수 있다면 팔다리가 있는 여러분은 훨씬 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그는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덧붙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 팔과 다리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느냐고 어떤 분이 물으십니다. 여러분 생각엔 어떨 것 같아요? 제가 아직도 팔다리를 가지고 싶어 할 것 같습니까? 예, 사실 그렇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적적인 일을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고 해도 크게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희망을 가지셔야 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기 정체성과 삶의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면 불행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또 최근에 금방이라도 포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바라기는 그 힘들며 포기하고 싶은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라면 닉처럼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담대함을 가지게 되어서 그 문제를 뛰어넘게 되시는 은혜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천 년 전 유대 예루살렘을 비롯한 고대 근동 지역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작지 않은 문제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차별을 당하고 핍박을 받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가르침대로 선하게 살기 위해서 애썼지만 돌아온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과 같이 그들도 핍박하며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일을 두고 기도도 해보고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 간절함으로 간청해보기도 했지만 보여지는 현실은 쉽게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꿈쩍도 하질 않아요. 그들이 닥친 그 환경과 사람이 바뀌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이 자꾸만 마음속에 드니까 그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앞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적인 메시지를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아, 내가 이상한 일을 당하고 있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어나야 할 일을 겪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주님은요, 두려워 떨게 될 믿음의 식구들에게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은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누구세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분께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그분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얼마든지 천국을 강조하시면서 잘 견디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 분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지옥을 강조하면서 주어진 상황을 잘 견뎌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역설법이죠. 근데 잘 보시면 지옥을 두려워하라는 게 아닙니다. 뭘 두려워하라고 돼 있어요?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즉 심판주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바라봐야 될 대상을 분명하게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요, 지옥에 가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너 지옥에나 가버려 그러면 여러분 돌 맞습니다. <laughs> 절대로 다 싫어해요. 굉장히 큰 욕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옥이 왜 지옥입니까? 형벌이 끝나지 않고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끝이 있어야 되는데 끝이 없어요. 그래서 단테의 신곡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지옥문 입구의 글귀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에 들어오는 모든 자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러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희망이 있는 곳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무너져도 다시 솟아날 희망이 있는 곳이 천국이에요. 자, 지난 이월 오일 터키 지역의 튀르키예 지역과 시리아 지역의 강도 칠 점 팔과 칠 점 오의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확인된 사망자만 이만 명이 넘었고요. 무너진 건물 잔해에 매몰된 인원도 이십만 명에 이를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피해 지역이 너무 광범위해서 이재민 수만 이천삼백만 명에 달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은 어, 투르크족과 쿠르드족이 함께 거주하고 있는 지역으로 민족적인 갈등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시리아 내전 때에 시리아 내전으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구하고자 자신들과 가족들이 어떻게든 살려고 피난민들 나온 사람들, 그 난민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번에 지진이 일어난 지역입니다. 살려고 왔는데 오히려 죽음의 자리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더욱이 지진이 일어난 시간이 새벽녘이었기 때문에 피해가 너무 컸습니다. 피할 준비도 할 수 없이 매몰되어 버렸어요. 여러분, 영상으로 보게 되는 현장은요, 말 그대로 아비규환입니다. 지옥이 따로 없다고 사람들이 말할 정도예요. 그러나, 그러나 지옥 같아도 지옥은 아니에요. 왜? 그곳은 여전히 살아 숨쉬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들을 돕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스미디어 덕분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그 모든 실황을 공유하고 있어요. 현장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한 여성분이 인터뷰하는 화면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를 위하여 제발 기도해달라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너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에요. 살아남은 그들이 절망 가운데 삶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도움의 일들을 해 나가야 하는 거죠. 우리 교회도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들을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는 한 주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또 그들을 위해 다음 주에는 특별 구호헌금을 모아서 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돈을 보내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담는 것이고 소망을 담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열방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 땅에 주님이 주시는 회복과 치유와 은혜가 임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십팔 절이 지옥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접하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왜 굳이 그들에게 지옥을 강조하면서 언급하냐는 거예요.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해도 지옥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주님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감당하지 않을 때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아멘이십니까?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할 것인지 부인할 것인지를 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대하면 어떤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실지도 몰라요. 아, 저는요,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진 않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지도 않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기 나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끼리 어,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말해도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할렐루야. 그러면 좋아하고 함께 응원해 주죠. 그러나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 믿는다고 하면 눈에 쌍심지를 켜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예자만 나와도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쟁이를 굉장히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억압하고 차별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성경책에 적혀있는 이 일 세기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의 문제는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 그 어떤 시대보다도 인권을 강조하며 소리 높여 외치고 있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이 문제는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안 믿어지신다면 이번 한 주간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 안 믿는 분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한마디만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반응이 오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이들과 전도를 나간 적이 있었어요. 아이들하고 이렇게 피켓 해갖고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해갖고 노란색 티켓 해갖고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같이 전도를 하러 나갔어요. 여러분, 아이들과 함께 전도하면 효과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빨리 활짝 열립니다. 그래서 안 받으려고 했던 사람들도 전도 물품을 받기도 하고요. 애들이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피식 웃고 그냥 지나갑니다. 아, 그런데 어느 날 하다가 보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꼭 있잖아요. 개중에는. 한 번은 아이들이 막 툴툴거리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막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아니, 거절하는 사람 때문에 자기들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예수님 믿으면 정말 좋고, 아니 우리가 주는 게 휴지나 물티슈를 주는데 이거 완전 이득인데 왜 뿌리치고 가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 안 들니까 어떠냐면 그 가는 사람 뒤를 째려보는 거예요, 애들이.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그러지 말고 그런 분이 계시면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나중에 꼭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외쳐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들의 좋은 특징이 바로 적용돼요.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은 다 잊어버리고 금방 저에게 배운 대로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꼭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지. 여러분, 예수님은 삼십이 절의 말씀만으로도 끝내실 수 있었어요. 나를 사람 앞에서 시인하면 나도 하늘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게. 그런데 그걸로 마치지 않으시고 삼십삼 절을 달아놓으셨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거야. 여러분, 어디에 강조점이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있는 곳에 강조점이 있어요.
예수님을 시인하는 분들이 여러분이라면 마음에 기쁨이 있겠죠. 반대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계시는 분들은 마음에 찔림이 있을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회색지대에 어떻게 하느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시인도 안 하고 부인도 안 하고 적당히 숨어 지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비유 중에 어떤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인이 달란트를 맡긴 것은요, 그 종들의 능력에 따라서 이윤을 남기라고 주신 것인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땅에다 묻어놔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분명히 천국 안에 있었는데 지옥으로 가는 열차로 갈아타고 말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걱정과 불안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두렵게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시는 분이라면 우리들은요 이미 오래전부터 강제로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무언가 우리 몸에 즉각적으로 신호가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말을 못해요. 갑자기 입이 삐뚤어져요. 갑자기 온몸이 불덩이가 돼요. 갑자기 어떤 위험들에 막 처하게 돼요. 야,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웬만하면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 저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로 올 거예요. 물론 간혹 애굽의 바로왕처럼 끝까지 끝까지 반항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매우 존중해 주신다는 거예요. 한 분 한 분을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중간에 하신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갑자기 무, 무슨 얘기하세요? 참새 이야기를 하세요. 참새 이야기를.
사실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래전에 어린 시절에 이, 처, 이 말씀을 처음 읽었을 때 고개를 좀 갸웃거렸어요. 아니 왜 많고 많은 새 중에 참새야? 뭐 독수리도 있고, 예, 갈매기도 있고, 예, 여러 가지 많은 것들 있잖아요. 뭐 곰, 사자, 뭐 호랭이, 뭐 악어, 튼튼하고 힘센 존재들이 많은데 굳이 우리를 참새에 비유할까? 마치 예수님이 저한테 야, 너 참새 같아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별로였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역설적인 의미잖아요. 우리도 그렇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도 참새는요 매우 흔한 새였어요. 아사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로마에서 통용되던 화폐인데 근로자들이요 하루 열심히 일하고 받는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그것의 십육분의 일이 바로 이 한 아시리온, 아사리온이었어요. 그걸로 뭘 살 수 있다? 참새 두 마리를 살 수 있었어요. 자, 그 얘기는 헐값에 팔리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서 이 참새를 별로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예전에 열대어를 길러본 적이 있어요. 열대어 중에서도 구피나 뭐 플래티, 몰리, 니그로 같이 이 새끼를 낳는 애들을 제가 길렀었습니다. 그 조그만 생명체가 또 조그만 생명체를 낳으면 그게 너무 신기하고 어, 좋았어요. 조그만 녀석들이 헤엄치는 것을 보는 것 자체가 힐링이었습니다. 아, 물론 그렇게 오랜 시간 낭만적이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다른 물고기들이 그 새끼들을 잡아먹기 위해서 온갖 힘을 하고 다 먹어요. 심지어 어떤 애는 어민데도 자기 새끼를 먹기도 해요. 굉장히 또 기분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어, 처음에 <laughs> 새끼가 몇 명 안 될 때, 몇 안 될 때에는 제가 이름도 붙여줬습니다. 동아, 서아, 남아, 북아 뭐 이러면서 맨날 불러주면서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혹시 길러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구피를 다산의 여왕이라고 하거든요. 얼마나 새끼를 많이 낳는지 몰라요. 얼마나. 처음엔 이름을 지어주다가 나중엔 이름을 제가 까먹어요. <laughs> 결국 못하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왜? 너무 많으니까요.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포기했어요. 그래, 너는 구피. <laughs> 제 영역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참새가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많이 잡히기도 했지만 번식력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다음 날이면 또 많은 존재들로 채워졌어요. 언제 그랬냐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참새 한 마리조차도 놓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흔해 빠진 참새 한 마리도 놓치지 않으세요. 우연히 죽게 되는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느끼기에 허무하고 헛되게 보이는 죽음은 있을지 모르지만 참새 한 마리도 소중하게 여기시고 관리하시는 하나님에게 있어 헛된 죽음은 없습니다. 물론 악인들의 죽음이 있어요. 헛된 것만 바라보며 살다가 죽는 허무한 죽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지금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훗날 이해가 되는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왜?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인정하면 된다는 거예요. 많은 참새를 모두 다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참새 한 마리까지도 친히 주관하시는 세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이 우리는 어떤 우리입니까? 몸을 죽일 수 있는 사람 앞에서 두려워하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 불이익을 줄 수 있는 어떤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할까 말까 걱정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보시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을 가만히 좀 살펴보세요. 우리에게 자꾸만 두려움을 주는 대상으로부터 우리의 눈을 좀 떼야 됩니다. 여러분, 살쾡이가요, 높은 나무 위에 있는 다람쥐를 잡는 방법이 있대요. 이 다람쥐가 막 이렇게 움직여 다니는 것을 본 살쾡이가 어떻게 하냐면 큰 소리를 내지도 않고요, 요란한 몸동작도 하지 않고요, 아주 매서운 눈으로 그 다람쥐를 보기 시작한답니다. 그러면 다람쥐가 막 자기 할 일 하다가 어느 한순간 눈과 눈이 마주칠 때가 있을까요? 있을까요? 있어요. 그러면 그 매서운 눈에 콕 마음이 뺏겨가지고 얼어붙어 버린대요. 너무 무서워갖고 얼어붙어 있다가 나중엔 기력을 잃고 뚝 떨어져서 먹잇감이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 두려움의 실체는 논밭에 심어놓은 허수, 허수아비와 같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참새들은 허수아비를 보고 근처에 가지도 못해요. 사실 그곳에 가야 진짜 여문 알곡들이 있는데 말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조그만 배에 어부 출신의 제자들과 함께 타고 바다를 건너갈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심한 풍랑이 일어나고 그들의 힘으로는 아무리 아무리 애를 써도 해결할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흥미로운 건 뭐냐면 그 순간 예수님은 풍랑과 상관없이 깊은 잠에 빠져 계셨습니다. 누가 와서 업어가도 모를 만큼 주무시고 계셨어요. 결국 제자들은 두려워가지고 예수님을 깨우시면서, 깨우면서 우리들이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않으시냐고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에게 말씀하시기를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딱 두 개면 끝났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다시 주무시지 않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자기 자신에게 믿음 없는 것을 살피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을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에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누구긴 누구예요. 구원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다와 풍랑을 말씀 한마디로 멈추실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고통당하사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하지 않고 정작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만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들을 도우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그 피가 닿는 곳마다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납니다. 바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귀한 은혜가 없고 사랑이 없어요. 즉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서 스스로 막 만들어내고 생성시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과 기쁨을 누리며 사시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주님의 담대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며 우리를 존귀하게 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우리가 마땅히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튀르키예 시리아 지역의 슬픔 가운데 있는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게 해달라고 우리 주신 말씀 되돌아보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